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군입니다. 저는 오늘 어디에 나와 있느냐면 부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권 사장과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할 일을 살짝만 찍어드리고, 오늘 2022년 처음 하는 일인데 어떻게 하는지 잠깐 설치하는 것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7층. 아, 오늘 파이어 먼저. 이것은 못해요. 사실은. 이렇게 해서 마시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캠핑 가면 이거 하나 갖다 줘요. 이 고체연료를 피고 이게 먹는 커피 맛이 대박입니다. 이게 콜드브루 아메리카로타. 예, 아주 맛있네요. 저는 이거를 다 배치를 하고 저 긴 거를, 저 긴 게 좀 길게 와서 좀 절단한 다음에, 재단한 다음에 다 재배치할 거예요. 거드부르 요걸 재배치시키고, 제가 설치를 하려면은 여기도 설치해야 되는데 이 폼이 삐져나온 거 이걸 잘라내야 돼요. 잘라내고 뜯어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할 거고, 저 밖에 있던 요거를 안에다가 배치시키고, 요 틈에 있던 거를 재단해서 붙이고 쏘면은 끝납니다. 오늘 일이. 원래 부천의 날씨는 상당히 춥기도 한데 뭐 그렇게 견딜만 합니다. 지금 많이 올라왔네. 뭐가 들어간지 모르겠네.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네, 저는 오전 일과를 마치고 꽉 사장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오늘 좀 풀렸네. 아, 오늘은 뭐 먹으러 가죠?
몰라, 아직.
모른답니다. 오늘 점심은 최고당! 이름 잘 지었네, 최고당. 최고당에서 먹겠습니다. 너무 이쁘. 먹어도 될까 모르겠네. 아, 맥주 됐어, 씨.
그러니까 밥 먹으면서 맥주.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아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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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파이어! 파이어! 이제 밥 먹고, 초코 좀 먹고, 예, 잠깐 쉬었다가 이제 오후 일과 박는 거 시작하겠습니다. 예, 쌍화차.
쌍화차예요.
쌍화차 이것도 파네. 곽 사장 올해 목표가 뭡니까?
목표 없어요.
없대요. <laughs> 문을 열고 들어오면 따라라란땅, 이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이 방 하나가 이렇게 있고, 이걸 손수 다 이렇게 조립하는 거예요. 이거 다. 그래서 이렇게 다 조립하시고, 여기 화장실 들어가고, 여기에 이게 다 조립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세탁기, 여기 냉장고 들어가고, 여기 거실, 여기 텔레비 넣고 하겠죠. 이쪽이 아마 좀 집값이 더 비쌀 거예요. 아마 월세가 경치가 있어서 반대편보다. 여기 보일러실. 여기 서주시면 돼요. 오후 물량이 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작업 못했는데 요거 내리고 작업도 시작할게요.
묶음이 이렇게 왔잖아요. 이렇게 한 틀에 많이 왔는데 이름은 분산하기 힘드니까 한 층이 17세대거든요. 그거를 17씩 분산 나눠서 한 층씩 올라가는 걸로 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날랐어요. 이렇게 한 틀에 들어가는 게 지금 한 13개, 15개 정도가 돼요. 이게 만드는데. 그러니까 지금 나르는데, 나누는데, 자르는데 쟁이 걸렸고, 이제 설치 들어갑니다. 오후에요. 설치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아래서 복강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할 일이 끝났고 나머지 위는 곽 사장이 붙일 겁니다. 재단을 또 해야 되거든요. 아예 틀을 제가 벽 쪽만 이렇게 붙여서 붙이고 나머지 위에는 곽 사장이 붙일 겁니다. 곽 사장 고! 네, 이번에는 이 위를 다 이렇게 박았잖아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게 박고 곽 사장이 요 위에 뜯어 박았죠? 요건 요 위에 레일이 들어갈 거예요. 위에서 하고 레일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래서 열 수 있게 할 수 있게 하고, 또 이제 요거 틀, 요 틈새를 막는 요 쫄대를 박는 거예요. 근데 이 무선 쫄대 박이로 해서 박으면 돼요. 이 작업은 쉬우니까 예, 해볼게요.
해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일과가 끝났습니다. 곽사님 수고하셨고요.
네, 수고했어.
네, 곽사님 저 모하니태군 시청자 여러분께 새해 인사 한번.
아, 예. 모하니태군 시청자 여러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해 행복한 일 많으시길 바랍니다.
네, 곽사님도 많이 받으시고요.
화이팅!
네. 그리고 곽사장님 채널 문짝 다는 정찰수도 많이 좀 봐주세요. <laughs> 유튜브 채널에 문짝 다는 정찰수 찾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 손 시려. 좋았어. 바이바이.
Hey, what's up? Yeah, we're hosting tonight. You free? Yeah. All right. I'll see you there.
It's midnight, we're going all night. Can you pass a drink to get the vibe right? Don't